넌 내려오라 그 나무 아래로
10월 16일
인생의 마음.
수요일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8절 말씀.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행동합시다. 그분은 하나님과 똑같이 높은 분이셨지만 결코 높은 자리에 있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높은 자리를 버리시고 낮은 곳으로 임하셨습니다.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고 종과 같이 겸손한 모습을 취하셨습니다. 이 땅에 계신 동안 스스로 낮은 자가 되시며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목숨을 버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예수님을 최고로 높은 자리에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늘과 땅 위, 땅 아래 있는 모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심을 선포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항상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여러분과 함께 있는 동안 여러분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태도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내가 곁에 없을 때 그렇게 하는 것이 더 아름답고 귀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며 두려움과 떨림으로 늘 힘쓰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돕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여러분에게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불평하거나 다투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면 어느 누구도 여러분을 잘못했다고 비난할 수 없을 것이며 여러분 역시 깨끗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는 삐뚤어지고 악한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두운 세상에서 밝은 빛을 발하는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십시오. 생명의 말씀을 굳게 붙드십시오. 그리하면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날에 내 수고가 헛되지 않고 열심히 달려온 내 삶이 승리로 가득하여 기뻐하고 또 기뻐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믿음과 봉사의 제물로 하나님께 바칠 때 내 피를 그 위에 쏟아 부으라고 할지라도 나는 여러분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여러분도 나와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Understanding, 이해하기.
바울은 교인들이 하나로 뭉치기 위해서는 나를 낮추고 남을 높이는 겸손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그 겸손에 관한 본보기로 제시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지만 지옥으로 떨어지던 죄인들을 천국으로 높이시기 위해 사람의 모습으로, 종의 모습으로, 심지어 십자가에 달린 사형수의 모습으로 낮아지셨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있는 동안 빌립보 교인들이 로마의 박해에 지쳐 구원의 여정을 포기할까봐 걱정합니다. 고난이 거세져도 흔들리지 말고 더욱 하나님께 순종해야 한다고 명령합니다. 이 순종이라는 것은 불평과 다툼으로 가득한 세상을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과 용서로 빛내고 삐뚤어지고 악한 죄에 매여 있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의 이러한 순종만 이루어질 수 있다면 바울은 자기 목숨을 제물로 바쳐도 아깝지 않다고 말합니다. Applying, 적용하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천국 백성으로 높여주시기 위해 십자가의 자리까지 낮아지신 분입니다. 예수님의 뒤를 따라 내가 꿈꾸고 계획해야 할 낮은 곳은 어디일까요? 이웃의 필요를 채워주는 꿈과 직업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 그리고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죄를 지어도 용서받았으니 평안하고 괜찮은 게 구원의 전부는 아닙니다. 바울은 구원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두려움과 떨림으로 늘 힘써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오늘 하루 내가 힘써 순종해야 할 말씀은 무엇인가요? Praying, 기도하기. 더 높아지려 싸우고 경쟁하는 세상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배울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감사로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